직류 분권 발전기 전기자 저항이 영 점 일 옴, 전기자 전류가 백사 암페어, 계자 저항이 이십칠 점 오 옴, 유도기전력 백이십사 점 사 볼트일 때 출력은 그랬습니다. 자, 분권 발전기 여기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분권이라는 거는, 어, 전기자가 있고, 어, 전기자의 병렬로, 어, 코일이 연결돼 있죠. 계자가. 그리고 부하를, 어, 병렬로 이렇게 달면은, 어, 분권 발전기가 됩니다. 예, 직류 분권 발전기. 여기가 계자고, 어, 계자 저항을 여기다가 직, 직렬로 표시를 했습니다. 어, 브러쉬라든가, 어, 내부 코일 저항 이런 것들, 음, 영 점 일 옴이라고, 어, 돼 있죠. 전기자 저항, 음, 전기자 옆에다가 그렸고요. 어, 전류, 어, 전기자 전류가 백사 암페어, 일로 가는 게 백사 암페어가 되게 되는 거고요. 어, 계자 저항이 이십칠 점 오 옴이 되는 거고요. 어, 유도 기전력이 백이십사 점 사 볼트가 됩니다. 이때, 어, 출력 구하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전압 구하고 전류 구해서, 어, P는 브이아이니까 전압 전류 곱하면, 어, 출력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어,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면요. 여기, 어, 계자 전압 백이십사 점 사 볼트니까 백이십사 점 사 볼트는 이렇게 루프가 형성되죠. 여기 걸리는 전압 더하기 이 전압 더하면은 이 전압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음, 백사 암페어 전류 주어져 있는 거니까 백사 곱하기 영 점 일 하면 여기 전압이 나오죠. 어, 그 다음에 이걸 더하면은, 어, 총 전압 나오니까, 어, 이렇게 단자 전압 더하기 영 점 일 옴 곱하기 백사 옴 해서 백이십사 점 사 볼트 해서 단자 전압 구하는 겁니다. 어, 단자 전압 V는, 음, 다 넘겨주면은 백이십사 점 사 마이너스 십 점 사 볼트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계산을 해주면요. 어, 사니까 백십사 볼트 나오죠. 백십사 볼트. 사 빼주고, 음, 십 빼주니까 백십사 볼트. 자, 그러면은, 음, 단자 전압이 백십사 볼트고요. 그러면 여기 다 같이 걸리는 거니까 요 계자 저항에도 백십사 볼트가 걸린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계자 전류에다가 이십칠 점 오 옴 곱하면은 여기도 백십사 볼트 걸리는 거죠. 네, 백십사는 이십칠 점 오 곱하기 아이에프 계자 전류, 어, 곱하면은, 음, 아이에프로 남겨놓고 정리하면 사 점 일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계좌 전류 어, 사 점 일 암페어 아, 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어, 그러면은 어, 부하전류, 부하전류는 어, 여기 전기자 전류에서 계자 전류 빼면 부하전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백사 암페어, 아, 백사 암페어 구한 게 아, 주어진 게 백사 암페어 빼기 아이에프, 아이에프가 음, 사 점 일 암페어 어, 빼주면 구십구 점 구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구십구 점 구 암페어가 어, 부하 전류고요. 어, 곱하면은 어, 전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백십사 곱하기 구십구 점 구에서 십일 점 사 킬로와트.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